아나 씨바 그래서 내가 그 새끼를 뒤지게 팼다니까 씨바.
얘 뭐야. 자꾸 욕만 하잖아. 듣기 싫다.
너 왜 존나 짜증나게 댓글을 안 해 뒤질래? 맞짱 뜨까? 엉.
야, 그냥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.
아이씨 뭐라고? 함 뜨까?
야, 너 담배 있냐? 담배 한번 피워볼래? 이거 재밌어. 그리고 내가 어제 막 지나가던 유치원생 삥 뜯었다. 크크 오천 원이나 받았어. 너도 해볼래? 누나들이랑 술 떠먹자. 내가 백 좀 있자. 나자 나잖아.
야, 그냥 나한테 연락하지 마.
나 오늘 아이폰 십이 프로 샀다. 부럽지? 크크루 삥뽕.
아, 그래?
부럽지? 나 어제 구찌백도 샀어. 그리고 내일은 프랑스로 여행 가 키.
야, 너 지금 이 시국에 어딜 싸돌아댕겨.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, 헤이.
어, 체리나 잘 가?
응, 다음에 보자.
어휴, 저 못생긴 년 크크 드디어 갔네. 야, 호빈아, 정채린 진짜 못생기지 않니? 성격도 완전 꽝. 으휴, 짜증나. 뒤통수는 또 한 대 때리고 싶게 생겨서 크크.
야, 나 채린이랑 사귀거든. 죽을래?
너 같은 모쏠한테 상담받는 게 내 마음이 다 안 털어진다는 거. 안와앙은 해. 그래도 말할 친구가 없으니까 너 같은 모쏠한테도 말해야겠네. 어휴.
말해봐, 그래도.
내가 남자친구랑 키스했는데 남자친구가 내 입냄새 맡고 기절했다니까. 넌 모쏠이라서 모르겠지만 어쩌고 저쩌고.
아, 그놈의 모쏠 타령은 나도 남자친구 있었거든. 내가 모쏠이어서 싫으면 딴 애한테 말해, 친구 없는 놈아.
뭐? 이년이.
야, 너 진짜 존나 짜증난다. 네가 뭔데 내 고백을 차버려 이년아. 나 술담도 하는 사람이거든. 나랑 안 사귀면
아 진짜 극혐. 신고할게. 수고빔 탈모빔 찌찌빔 똥꼬빔 액션빔 크크루 핑퐁.
안 돼.
여자로 보여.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맘을 녹이기엔 충분해. 진심이야.